와우, 저게 뭐야? 살구나무니까 살구꽃이겠지, 이게? 살구꽃이. 우와, 와, 애들 곤충 호텔도 났는데 살구나무. 우와, 이쁘다. 아, 이뻐요. 살구나무. 응? 이렇게 살구가 열려요. 이렇게 살구. 어? 살구? 살구가 아니라 매실. 매실? 아닌데. 살구 맞다. 살구나무. 저쪽에 뒤에는 복숭아. 복숭아는 아직 새잎이 지금 나오는 중. 위에는 바나나가 연그러 가요. 얼마나 실하게 연그러 가는지. 아, 비 오고 봄에 나와서 비 오고 뭐하고 하면은 굉장히 잘 커요. 와, 살구. 이게 진세 곤충 호텔. 이렇게 해서 곤충이 들어가나? 뭐 눈 붙인 곤충이 있어. <laughs> 애들, 아, 거미도 만들고 축제입니다. 완전히 홈스쿨링 해도 인터넷으로 수업 시간 하면서 숙제 내주는 거 해야 되고. 어우, 이쁘다. 살구나무. 오늘 이거 진짜 하루 어제 못 봤는데 팍 폈나? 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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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렇게 봄꽃이 아직 한참인 게 좋아요. 군자란이 봄꽃이지요. 여기서 잘 피고 놀다가 없어진 건가? 어디로 들어갔어? 할머니는 니갈 제라늄. 와, 요렇게 폈어요. 이건 좀 진한 색으로 찐 핑크. 이건 좀 연 핑크. 오, 이쁘다. 너무 이뻐요. 요거는 이 색하고 똑같은데? 똑같은데? 이렇게 이뻐요. 네 가지 색이라 저 뒤에서는 무슨 컬러가 필지 꽃봉오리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데, 좋아요. 이렇게 요거하고 틀린가? 똑같은데? 가지가지가 하나, 둘, 가지가지가 아예 강아지 나나가 다니는 길을 만들어줬더니 가지가 안 부러져요. 왜 자꾸 부러지나, 강풍이 불어서 강풍에 부러졌나 했더니 세상에 그 사이를 개 덩치를 뚫고 다니느라고 이렇게 가지를 부러뜨려 놔가지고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똑같은 화분이 이렇게 작아졌어요. 아이고 참, 나나의 작품. 이렇게 할머니는 이렇게 풍성한 거 좋아하는데 이렇게 다 작게 작게 만들어놔. 이렇게 제일 흔한 제라늄. 그래도 이뻐요. 저기 금자란이 하나. <laughs> 요거는 쥐꼬리날. 쥐꼬리 닮았다고 해서 쥐꼬리날. 이렇게 꽃, 이렇게 꽃. 어떻게 보면은 가장 흔한 점란 꽃을 닮았기도 하고. 그래도 이쁘다. 아이, 이렇게 이제 지금 한참 만개해서 아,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제 이게 지고 나면은 그 뒤부터 저 끝까지 이제 아가판타스가 꽃대를 올릴 거고, 이렇게 계절꽃 피는 게 너무 좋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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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그늘이라 그늘이라. 이렇게 오늘 여기 갈랑코에가 빨갛게 꽃이 피우고 이렇게 이뻐요. 이쪽에는 핑크 요 갈랑코에 꽃이 많이 폈는데 올해는 해갈이 안 와? 뚝뚝뚝 잘라서 떼어줬다고 이러나? 그냥 좋아하는 사람 작년에 뚝뚝 잘라가지고 분양을 했더니 뿔딱지 났는지 꽃이 덜 나오는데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갈랑코에 안개꽃 같은 요게 좋아요. 작년에 있던 이게 요 자리에서 들깨, 고추나무는 너무 오래돼서 패버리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씨가 떨어졌는지 이렇게 들어 올라오네. 화분에 옮길까 했더니 옮길 필요가 없네. 오히려 여기 있는 걸 빼버려야지. 히히. 좋아지면은 좀 락다운 요게 좀 좋아지면은 둘째 아파트로 갈 거. 요건 감자. 감자가 왜 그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크지? 참 늦게라도 이렇게 꽃봉을 올려주니까 고맙지? 미나리 뜯어서 부침개 먹을까? 아, 총각김치 담고 남은 양념 가지고 어제 배추 두 통 사와라 해가지고 그냥 버무렸더니 나아가던 손이 또 아파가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이 손 가지고 책 닦느라고 굳어버렸어. 살만하면 꼼지락꼼지락 이게 해야지. 사람이 움직여야 살지. 그쵸? 움직여야 살지. <laughs> 이렇게. 아이고 참. 이렇게. 너랑 너는 밖에 막 휴지랑 왜 이렇게 어질러 놓고 들어갔어?
응?
더 위에 벗어. 속에 반팔 짜스 입었지? 벗어.
네.
할머니 막 다 벗었잖아. 더워. 어우, 27도라더니 진짜 덥네.
덥다니.
배꼽이 보여요. <laughs> 더.
덥다고 했잖아요.
지금 덥지. 아까는 춥지.
아까 덥거든요.
됐어. 아이고 덥다. 아, 변덕 날씨. 하면은 청소하고 책 다 정리하고 했어. 이제 버섯 농사 다 된 것 같아서 이제 버섯을 치워야 돼. 응? 어디 확인하려고? 예, 놀 때 알아. 그 카페에 오픈하면 돼. 이제는 버섯 농사도 끝났으니까 이제 끝난 것 같아. 아유, 자꾸 물 주고 해도 눈이 안 튄다. 치워야지 이제. 아이고.
박스 갖고 나왔는데요.
할머니 뭘 박스 갖고 나와. 큰 거. 너 옷방에
그거 있었잖아요. 근데
그거 꺼냈지. 필요 없으니까 할머니 책 넣으려고. 다 닦았어, 책. 아이, 그랬더니 그 책 뒤에 글쎄 바퀴벌레 똥이 많더라. 그러니까 큰 바퀴벌레 있잖아. 그런데 숨어서 똥 넣나 봐. 다 닦았어. 털고. 아휴, 좋다.
왜 바퀴벌레 똥 있어요?
다 치웠죠. 야, 비켜. 옷 늘어지게 하지 마. 아, 좋다. 올라가자. 이제 덥다.
저는 안 올라가요.
어, 너 지금 나온 거 아니야? 오빠 rest time 끝나고서는 다시 공부 시간이야?
네.
아, 그럼 이따가 또 놀아. 음.